바로 이 울쎄라 하면은 뒤에 따라붙는 수식어는 바로 볼꺼짐이죠. 이중턱에다가 울쎄라를 강하게 시술을 해서 이중턱 꺼짐을 유도를 하는 거죠. 환자분들께 이해하기 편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선 이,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진 얼굴형이 됩니다 라고 설명드려요. 그리고 그 효과가 보통 이 개월에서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서 점점 더 조금씩 달라붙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박준영입니다. 자, 우리 그 이십, 삼십 대 여성분들 중에 가만 보면 몸에 살은 별로 없는데 유난히 얼굴이 조금 동그라면서 턱 주변에만 이중턱이 살짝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런 분들은 사실 요 이중턱으로 고민이 많으실 텐데 오늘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이중턱 치료하는 울쎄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제가 이전에 울쎄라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. 바로 이 울쎄라 하면은 뒤에 따라붙는 수식어는 바로 볼꺼짐이죠. 우리가 이 울쎄라로 이중턱 시술을 할 때는 바로 이 볼꺼짐을 유도하는 거예요. 이중턱에다가 울쎄라를 강하게 시술을 해서 이중턱 꺼짐을 유도를 하는 거죠. 자, 울쎄라는 이 잘 사용하면은 날카로운 조각칼 사용하는 것 같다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. 바로 이 턱뼈 주변 이중턱과 턱 라인의 지방 소멸을 유도할 수 있을 정도의 에너지와 샷수를 조사해 주게 되면은 이 턱 라인이 갸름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울쎄라 시술 자체가 좀 워낙 고가의 시술이고 샷수가 늘어날 때마다 가격이 많이 올라가니까 조금 경제적으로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보통 평균적인 한국 여성의 얼굴에 이중턱이 조금 있는 정도다, 삼백 샷 정도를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이 삼백 샷을 턱 라인 주위에 집중해서 조사를 하게 되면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환자분들이 이게 어느 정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 많이 여쭤보세요. 사실 이중턱이 진짜 심하고 많은 분들은 뭐 여러 차례 반복적으로 시술이 필요하겠지만 평균적인 비엠아이를 가지고 있는 우리 여성분들이 유독 이중턱만 조금 있다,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환자분들께 이해하기 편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선 이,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진 얼굴형이 됩니다 라고 설명드려요. 그리고 그 효과가 보통 이 개월에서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서 점점 더 조금씩 달라붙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요런 이중턱을 치료할 때는 이 팁 선택이 아주 중요한데요. 사실 이거는 좀 일괄적으로 말씀드리긴 어려워요. 왜냐하면 환자분들마다 여기 지방층의 두께가 다 다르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 울쎄라가 좀 좋은 거예요. 초음파가 달려 있으니까 이분한테는 뭐 삼 점 영 팁으로 시술을 하면은 여기 지방층에 걸리는구나, 아니면 이분은 뭐 사 점 오 팁으로 시술을 하면은 여기 지방층에 걸리는구나, 이거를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면서 시술을 할 수 있는 거죠.
자, 사실 우리 인모드가 이중턱으로 유명하죠. 빨아 당겨서 그 안에 지방세포를 녹여주는 것이기 때문인데요. 사실 뭐 인모드냐 울쎄라냐 뭐 어떤 게 더 우월하다고 사실 뭐 표현하기는 조금 어려워요. 둘 다 분명히 뭐 이중턱에는 장점이 있는 그런 장비들입니다. 자, 하지만 그 인모드의 가장 큰 단점은 멍이 들어요. 그리고 다운타임이 있다는 점이 제일 뭐 치명적인 단점이죠. 근데 사실 울쎄라는 시술 직후에 어떤 뭐 자국이나 뭐 다운타임이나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울쎄라는 강점이 있죠. 시술 단가는 확실히 뭐 인모드보다는 울쎄라가 좀 고가예요. 소모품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뭐 가격 책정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만, 환자분들 중에 다운타임 없이 일 년에 한 번 정도 시술로 턱 라인 주변을 정리를 원하는 분들은 울쎄라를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울쎄라를 이용해서 이중턱 시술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내가 특별히 막 살이 많이 찌거나 그러진 않는데 이중턱이 고민이다, 다운타임이 있는 시술은 좀 싫고 한 이, 삼 킬로그램 빠진 정도의 그런 갸름함을 원한다 라고 하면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을 해보신 뒤에 울쎄라 시술 생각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상 피부과 전문의 박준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